그 다음에 저는 좀 약간 안 좋은 게 본인이 좀 약간 그림 잘 그리고 그 다음에 약간 팔로워들 많아가지고 좀 영향력이 있어. 그럴수록 굉장히 고자세로 가시는 분들이 있거든. 근데 그닥 좋은 태도는 아닙니다, 그게. 왜냐면은 내가 좀 약간 유명하다고 대충 가르쳐도 되는 거야. 교육 서비스업은 확실하게 분량도 있어야 되고 학생이 만족할 만큼의 이제 정보를 줘야 되는 게 직업인 거예요. 직업 윤리의식이 이제 자기 인지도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해버리면 이거 문제 있는 거거든. 이거는 좀 약간 강의를 하시는 분들도 이거에 대해서 항상 경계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학원 선생님들 중에 약간 회사 가기 위해서 중간에 그냥 잠깐 했다가 사라지시는 선생님들 되게 많죠. 저도 솔직하게 회사 중간에 쉬면서 친구가 아파가지고 저한테 이제 약간 토스해 준 거였거든요. 저녁에 잠깐 산책 겸 나와가지고 학생들이랑 좀 약간 그림 얘기하고 와야지 라고 하면서 시작했다가 여기 앉아 있는 거야. 적성에 맞아버린 거지. 중간에 한번 거절할 수 없는 대기업의 유혹으로 해서 한번 갔거든. 근데 나를 믿고 그 연장해준 학생들을 도저히 그냥 뒤로 하고 못 가겠는 거야. 그래서 퇴근하고 나서 8시부터 10시 있죠. 마지막 그 한 타임 그것만 포트폴리오 지금 나 때문에 연장한 애들 다 일로 보내주세요 해가지고 이거는 회사 다니면서 계속 했어요. 진짜 강의를 하고 계시는 분들한테 좀 부탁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한번 강의를 하고 그 다음에 좀 약간 오랫동안 하신다면은 끝까지 좀 책임져 달라. 그런 안 좋은 케이스 좀 많이 봤거든. 죄송해요. 저 회사 돼가지고 그러면 훅 가버린다고. 약간 당부의 말이기도 해요.